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부천 사람들이 추천한 골목 속 숨은 맛집들이 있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가성비 좋고 맛도 좋은 곳으로 선정하였으니 재밌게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뉴는 닭볶음탕, 육전, 국수 등 포장마차에서 볼 법한 안주들로 구성되어 있고, 놀라운 점은 모든 메뉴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는 겁니다. 기본 반찬은 때에 따라 다른데 우리가 방문한 날은 골뱅이 무침, 젓갈, 오이냉국, 당근이 나왔습니다.
난 내가 좋아하는 감자 먼저. 감자.
감자. 눈을 감자.
어쩔?
<laughs>
뜨거.
이거?
응. 음. 감자 맛있어. 기본적으로 양념이 맛있는 것 같은데?
닭도리탕의 국물이 얼큰하고 칼칼해 정말 맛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국물 자체가 맛있구나.
어, 양념 자체를 잘 하신 것 같아. 짭조름하니 밥을 부르는 약간 그런 스타일 알지?
닭도리탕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알.
음, 음, 양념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
양념 진짜 맛있어.
음.
닭도 부드러워.
그래? 얼추. 뭐가 막 튀어나오는데.
음, 음.
맛있어?
배추김치가 참 맛있어 닭볶음탕과 밥과 같이 먹으니 그 맛은 끝내줬습니다.
맛있어?
음, 닭이 부드럽고 양념이 잘 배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응. 응.
어떻게 이게 만 삼천 원짜리인지 도저히 나는 모르겠다.
그치.
진짜 맛있다, 근데.
내가 딱 좋아하는 부위야, 이거.
이게 나, 내가 생각해도 그게 제일 맛있는 부위야.
그치?
음.
살을 발라서.
뼈를 발라서, 아, 맛있겠다.
닭 살이 되게 부드러워서 맛있다.
음, 맛있어?
뭐, 고기, 뭐, 잡내, 비린내 이런 것도 없어.
어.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하고
볶음밥하고.
젓갈까지 올려서.
요즘 삼계탕 한 그릇에 보통 만 오천 원 이상 하는데 만 삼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고 맛있는 닭볶음탕을 먹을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젓가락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어. 볶음밥이야.
볶음밥이야.
메뉴는 일곱 가지의 라면과 가라아게 등 사이드 메뉴와 돈부리 카레라이스 등 식사류, 그리고 술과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세 가지의 술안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멘 주문 시 삼천 원을 추가하면 미니 덮밥류나 가라아게 네 피스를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매콤한 단무지 하나만 준비되어 있으며 참고로 김치는 따로 없습니다.
네, 놔주세요.
근데 난 이렇게 얇은 면이 좋더라고. 일본 라면은. 음. 그리고 국물. 아우. 아삭아삭 숙주를, 숙주랑
아삭아삭 숙주랑 면까지.
면까지. 아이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고기.
그리고 고기
짜란. 하나는 좀 아쉬우니 두 개 올려서 국물.
고기 올려서 국물. <laughs> 맵지?
칼칼해.
칼칼해.
돈코츠 라면 매운맛 버전이잖아.
아,
그래서 국물이 되게 깊고 약간 칼칼해.
칼칼해. 나도 아까 국물 한 입 했는데 칼칼하더라 진짜.
음, 맛있어.
나는 산쪼메 라면 왔으니까 산쪼메 라면 시켰지. 음,
음, 단무지까지 곁들여가지고.
맛있어.
어이구.
음, 얘는 칼칼하지 않고 그냥 일본 라면 정석의 맛이야 그냥.
음, 음,
음, 약간 순한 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국물이 깔끔하고 담백해서 진짜 맛있어.
음.
가라아게를 한번 먹어보겠어.
먹어보시오.
음, 음, 잘 튀겼어.
잘 튀겼어?
맛있어.
음.
맛이 생각보다 되게 깔끔해. 닭의 맛도 잘 나고 튀김도 적당히 두꺼워서 바삭거리는 식감도 좋고 맥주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규동이요.
규동을 한번 먹어볼게. 후불고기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일본식 후불고기.
아,
밑에 밥이랑 고기를 잘 이쁘게 퍼서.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누가 먹어도 맛있, 어, 좋아요.
음, 좋아할 맛.
누가, 누가 먹, 누가 먹어도 좋아할 맛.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맛.
계란이 달달하니 너무 맛있어.
라면 한 그릇에 팔천오백 원이라 조금 비싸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한국 스타일의 매콤한 라면과 맛이 달라 한 번씩 먹으면 정말
이렇게 삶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
있겠지, 따로 삶는 방법이.
맛있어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쩜 이렇게 달달하니 맛있어?
노하우겠지.
메뉴는 다양한 삼겹살 종류와 갈비살 등 고기류와 추가 주문이 가능한 더덕무침과 버섯구이, 된장찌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고기와 곁들여 먹을 수 있게 파절이와 콩나물 야채 무침, 오이냉국, 각종 야채와 배추김치, 막장이 나오며 기본으로 된장찌개가 나오는데 그 맛은 정말 끝내줍니다.
된장찌개 먹어볼게.
진짜 시골 된장으로 끓인 된장찌개 맛 나지?
음,
김치도 맛있게 생겼다.
음,
된장찌개의 맛은 정말 구수하고 맛있었으며 김치는 적당히 잘 익어 참 맛있었습니다.
음.
된장찌개 된장가 이렇게 슬라이스 돼가지고 들어가 있네, 특이하게.
어, 어,
엄청 구수하고 약간 짭조름하면서 밥 계속 땡기는 맛이지.
음, 음. 아, 어.
양념된 고기는 원래 자주 뒤집어줘야 돼.
맞아. 양념된 고기는 자주 뒤집어줘야지. 더덕 봐봐, 비주얼.
더덕이 되게 두툼하다. 고기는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
음.
어때?
달달하니 맛있는 제육이야.
어. <laughs> 맛있는 제육?
응, 제육볶음, 우리가 자주 먹는 맛있는 제육볶음인데 고기가 되게 맛있어. 비계랑 살의 비율도 좋고 고기가 쫀득하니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엄청 두꺼워. 근데 나는 어느 정도 좀 작은 걸로 골라서.
어때?
맛있다.
맛있어?
아삭아삭하고 더덕이 원래 특유의 쓴맛이 있단 말이야.
어.
근데 하나도 안 써.
아, 진짜?
양념하고 되게 잘 어울려.
양념하고 되게 잘 어울려? 나는 삼겹살하고 더덕하고 한번 같이 먹어보고 왔어.
음.
삼겹살의 쫄깃함과 더덕의 아삭함, 양념의 달달함이 잘 어울려져 정말 끝내줬습니다.
저도. 더덕하고 삼겹살하고 같이 먹어봐.
아, 맛있다?
이 맛이야.
볶음밥에
볶음밥에
김치를 올려서
김치 올려서.
볶음밥의 맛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참기름의 향과 김가루의 맛, 파절이가 잘 어울려져 참 맛있었습니다.
음, 여보, 맛이 화려하지는 않아.
일 인분에 만 육천 원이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국내산 삼겹살과 더덕구이가 같이 나온다는 점에서 충분히 가격적으로 매력을 느꼈습니다.
엄청 매콤한 것도 아니고 그냥 깔끔해. 담백하고.
메뉴는 어죽과 홍어로 만든 음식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죽의 재료는 붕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직접 만든 막김치, 김장김치, 동치미가 나오는데 하나하나 정말 맛있습니다.
김치가 그렇게 맛있대요. 이거는 음, 이번에는 그러니까 음, 음, 김장김치다.
이건 김장김치 같은데?
약간 지금하네.
음.
동치미 그렇게 맛있다고. 근데 시원하진 않아. 음, 달달하니 맛있다.
달달해?
음, 맛있다. 달달하고 깔끔하다. 어, 국수 양이 많네. 수제비도 들어가 있고 푸짐하네. 소리 들깨지만 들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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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깨. 먹어볼게. 아, 나 지금 침 나와.
와.
뜨거워.
아이고.
일단 국물이 진하다. 되게. 국물이 되게 구수하고 담백한데 면은 쫄깃하니 진짜 맛있다.
응.
그리고 좀 약간 매콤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여기도 면이 국수가 들어가 있네.
어, 그러니까 국수도 좀 들어가 있고 수제비도 들어가 있네. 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먹어볼게요.
음.
어.
들깨는 게 더 맛있지?
나는 들깨 게 더 맛있다.
어.
그리고 내가 더 좋은 건 내가 좋아하는 수제비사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야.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밥.
밥.
어죽을 밥으로 주문하니 국물의 맛이 좀 더
내가 좋아하는 흰쌀밥.
남들 좋아하는 흰쌀밥.
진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난 밥.
밥이야? 밥이 더 나아?
응.
아, 밥 맛있겠다.
나는 밥이야, 사실. 내가 먹어보니 나는 밥이야.
아, 그래?
밥을 듬뿍 퍼서. 음.
밥을 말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나는 밥인 것 같아.
여보는 밥인 것 같아? 어이구.
음.
잘 익은 김장 김치를 하나 갖고 와서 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한 그릇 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푸짐하고 맛있는 몸보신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국물이랑 흰밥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맛있어.
메뉴는 소머리곰탕과 선지해장국 등 탕 종류와 한우 수육을 판매하였습니다. 기본 반찬은 깍두기와 배추김치, 그리고 부추무침과 다대기, 매운고추가 나옵니다.
수육부터.
와, 윤기가 좌르르해.
윤기가 자르르하지. 와사비 간장 만들어서 찍어서
그렇게 간장에 싸?
고추랑
부추무침이랑
음.
어때?
고기가 쫄깃쫄깃해.
음,
그리고 되게 담백해.
담백해?
음, 그러면서 되게 고소해.
고소해?
어, 그래서 이 양념이랑,
양념장?
어, 양념장이랑 잘 어울려, 맛이.
간장, 간장?
그래서 되게 맛있다.
어, 고추랑 수육이랑 해서 한 잔 먹어보겠어.
고추랑 수육이랑 해서
한 잔 먹어보겠어.
한 잔 드셔보시지요.
아, 간장에 살짝 찍고.
쫄깃하고 담백한 수육을 와사비 넣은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니 고기와 소스가 잘 어울리는 게 정말 맛있었습니다.
부추의 향과 고기가 되게 잘 어울려.
음. 아, 잘 어울려?
어떻게 보면은 수육만 먹으면은 자칫하면 느끼할 수 있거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음.
근데 부추랑 먹으면 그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
어.
김치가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국물도.
잘 익은 깍두기가 아삭하고 매콤하니 정말 맛있어 국물과 먹으니 진짜 맛있었습니다.
음. 우와. 국물이 진짜 담백해.
음, 담백해?
음. 고소하고 약간 짭조름하면서 매운 고추니까 매운맛이랑 국물이랑 잘 어울려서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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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육은 약간 쫀득쫀득하니 그 씹는 맛이 있고, 여기 국물에 들어간 고기는 부드러워.
음. 어. 와, 진짜 맛있다. 아, 부드러워.
약간. 음. 너무 맛있어. 역시 국밥에 밥을 말아줘야지.
국밥은 무조건 깍두기야. 깍두기.
깍두기 진짜 맛있어.
아, 이거 깍두기 진짜 맛있어. 음. 음.
어이구, 잘 먹네.
음, 진짜 맛있어. 음.
밥을 뜨고
밥을 뜨고,
고기 올리고
고기 하나 올리고,
부추무침.
그쵸, 그쵸. 아, 나도 사실 아까 그렇게 먹고 싶은데.
아, 이거 맛있어.
부추무침이 매콤한 게 곰탕에 고기와 먹어도 맛있고 수육과 같이 먹어도 정말
아이고, 자.
음.
맛있었습니다.
국물하고 고기의 맛도 맛있지만
만원의 소머리곰탕과 이만 원의 수육은 저렴한 가격에 양도 정말 푸짐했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부추무침하고 먹으면 막 부추 향이 너무
고추장 좋아.
이러한 곳을 알게
고추 맛있어.
부추향 너무 맛있어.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메뉴는 뼈다귀 전골과 해장국의 단일 메뉴이며 이 식당의 이름은 사장님이 마라톤을 좋아해서 마라톤 뼈다귀 해장국으로 지어졌다 합니다. 기본 반찬은 전골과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게 김치와 마늘, 고추 등 간단하게 준비되어 나옵니다.
양이 엄청 많다.
그치, 양 엄청 많지.
냄비가 넘치겠어.
냄비가 너무 적었어.
뼈다귀 전골 안에 큼직한 고기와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으며 고기의 살은 두툼하니 참 먹음직스러웠습니다.
우와, 이게 다 살이야. 너무 큰, 엄청 크다. 나는 조금만 잘라서 우거지로 같이 먹어줘야 돼.
잘라서, 그치.
우거지도 돌돌 올려주고.
돌돌돌.
아,
왜?
이 소스를 깜빡했네.
<laughs>
소스를 살짝 찍어서.
살짝 찍어서.
음,
어때?
맛있다.
맛있어?
<clears throat>
또 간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음.
국물도 되게 맛있어. 잘라서 우거지 하나 올려서 깻잎까지 하나 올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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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여기 사장님이 김치를 이십 년째 다 사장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음, 음, 그러니까, 음, 떡도 진짜 맛있다.
이만 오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정말 맛있는 뼈다귀 전골을 먹을 수 있어 참
그치, 다 맛있지.
원래 매운 고추 필수지, 삼겹살에.
좋았고 성인 세 명에서도 소자 하나로 먹을 수 있을 만큼 푸짐한 양을 자랑했습니다.
음, 맛있어. 음, 어, 냄새 좋아. 근데 이게 어떻게 밥 하나냐?
아니, 사장님이 원래 그 해장국에 나오는 공깃밥에도 밥을 엄청 가득 담으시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양이 거의 두 공기 양 비슷해. 고기 하나 올리고.
올리고 잡숴봐.
또 국물에다가 촉촉하게.
그치. 볶음밥은 또 국물 얹어가 먹으면 진짜 맛있지. 아, 잘 먹네, 오늘.
볶음밥이 이천오백 원이라 다른 곳에 비해 조금 비싼 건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볶음밥의 푸짐한 양과 맛을 봤을 때 이건 정말 가성비 최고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볶음밥에
메뉴는 골뱅이 보쌈, 굴보쌈, 삼합 등 고기 종류와 실내 포장마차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 메뉴라 하여 사장님 추천 메뉴판도 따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 미역, 돈나물, 도토리묵, 미역국 등이 나왔는데 하나하나 깔끔하니 참 맛있었습니다.
일단 골뱅이만?
강원도, 음, 강원도 백골뱅이. <laughs>
골뱅이가 잘 삶아져 쫀득쫀득하니 고소해 정말 맛있었습니다.
솔직히 골뱅이는 더 할 말이 없어, 그냥.
음.
식감 좋고 고소하고 잘 삶아져서 맛있어.
난 일단 고기만, 아, 고기랑 김치만 먹어볼게.
음. 고기가 삼겹살하고,
이 부위가, 이 부위가 아롱사태.
아, 그 부위가 아롱사태, 음, 삼겹살.
그리고 이 부위가 삼겹살이라고 하셨거든? 삼겹살은 흔하니까 아롱사태로 한번 먹어볼게.
예, 한번 드셔보세요.
비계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지요?
어,
부추를 부산에서 뭐라고 부른다?
정구지.
빙고.
<laughs>
이만 오천 원에 아롱사태와 삼겹을 사용한 보쌈과 강원도에서 공수한 큼직한 골뱅이를 한 번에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점에 놀랐는데 고기의 맛과 골뱅이의 맛은 정말 훌륭해 돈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김치가 맛있다.
김치 맛있어?
음, 고기도 당연히 맛있고.
고기도 당연히 맛있고.
근데 김치가 진짜 보쌈엔 김치가 포인트잖아.
그치, 포인트지.
김치 맛있다.